이십칠입니다. A하고 B는 지금 정수거든요. 예쁜 수래요. 정수일 때 정수에서 루트 십삼 더한 거하고 정수에서 루트 십삼 뺀 거 사이에 있는 정수가 네 개가 된답니다. 그럴 때 B하고 A의 차이는 얼마입니까? 물어봤거든요. 단 왼쪽이 더 작다고는 하네요. 그러면 정수를 아무거나 잡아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얘를 그냥 영으로 한번 기준 잡겠습니다. A가 영이다 라고 기준 잡아주면은 왼쪽은 영 더하기 루트 십삼이니까 루트 십삼이 되는 거죠. 루트 십삼이면은 삼 점 얼마 얼마 되거든요. 걔보다는 커야 돼요. 그리고 누군지 모르겠지만 b 마이너스 루트 십삼 보다는 더 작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 안에 정수가 네 개가 들어갔으면 좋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네 개가 들어가려면은 삼 점 얼마보다 커야 되니까 사, 오, 육, 칠이 되면 좋겠죠. 그러면 이 전체의 값이 칠 점 얼마 얼마가 되면 좋지 않을까요? 근데 얘가 이미 삼 점 얼마 얼마 되거든? 그럼 얘 딱 정수니까요. B가 얼마인지를 상상할 수가 있어요. 빼가지고 삼 점 얼마 얼마가 되려면은 얘가 십이 되면 안 되죠. 그러면 십에서 삼 점 얼마 얼마 빼면은 육 점 얼마 얼마 되잖아요. 그게 아니라 하나 더 커서 십일이 돼야 돼요. 십일이 돼야만 십일에서 삼 점 얼마 얼마를 빼면은 옆에 꺼주고 해가지고 칠 점 얼마 얼마 되거든. 따라서 내가 A를 그냥 영으로 한번 가정해 봤단 말입니다. A를 영으로 잡아봤더니 그때 B는 뭐가 나옵니까? 십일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B에서 A를 빼세요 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얘에서 얘를 빼주시면 되는 거죠. 두 개의 차이. 십일하고 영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십일에서 영을 빼면 되는 거니까 정답은 십일이 되는데 나는 A를 영으로 잡지 않고 뭐 일로 잡겠다 이렇게 하면은 얘가 십이가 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항상 차이는 얼마다? 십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십일이에요.